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철곤입니다. 박철곤입니다. 여기에 오신 많은 연예인분들만큼 유명하지 못합니다만은 제가 W재단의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위원장을 거의 했지만 제가 스스로 자임하기는 임시위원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훌륭한 분, 이 W재단이 추구하는 그 높은 가치, 이 좋은 일을 더 범국가적으로 온 국민이 참여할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는 훌륭한 분을 모시는 것이 제가 첫 번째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훌륭한 분을 모시도록 하고 그때까지 제가 임시위원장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W재단을 돕도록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전자공사 사장을 맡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이 전까지는 제가 평생 공직에 있었습니다. 제가 총리실에 국무차관으로 있을 때 정부의 기후변화대책기획단 단장을 겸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후변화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 우리가 얼마나 위험한 상황을 맞이하면서도 그것을 자각하지 못하고 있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특히 물, 우리 매기 병장이라고 합니다만 사실 장교 출신인데, 우리 사회자가 사람의 몸이 70%가 물로 되어 있다고 하는데 모두 다 잘 아시는 것처럼 사실은 그보다 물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물이 물로부터 탄생했고 물은 생명의 원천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지구상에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이 팜플렛에 적혀 있습니다마는 1분에 4명의 어린이가 물로 인해서 생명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까지 가지 않더라도 많은 아프리카의 어린이들은 오염된 물을 마시면서 질병에 시달리고 있기도 합니다. 동남아 국가들 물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실 물을 식수를 제대로 마련하지 못해서 물을 마시지 못하는 어린이들도 있습니다. 저도 지난 2월 달에 라오스에 가서 라오스에 있는 그 어린이들에게 후원금도 전달을 하고 우물을 파주고 왔습니다마는 물이야말로 우리 생명의 원천이고 전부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구상에서 물 부족으로 인해서 또 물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돕기 위한 이러한 W재단 그리고 프랜즈 연예인 축구단의 이런 활동이야말로 모든 사람이 박수를 쳐서 박수로 그 높은 뜻을 기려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그런 점에서 나섰습니다. 이 좋은 일을 제 힘나는 데까지 돕겠다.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이 그러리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그러면 오늘 재능기부도 하시고 오늘 좋은 행사에 동참하기 위해서 오셨지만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다짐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째는 관심입니다. 이 지구상에 물 부족으로 인해서 죽어가는, 물 부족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인류가 있다는 것. 우리는 물 한 잔을 마실 때에도 얼마나 행복한 상황에 살고 있는지, 이런 관심, 물 부족 문제에 대한 관심을 다 함께 가져주는 것이 첫째입니다. 둘째는 관심만 가질 것이 아니고 이 문제에 나도 함께 해야겠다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둘째로 중요합니다. 함께하는 마음. 주변에다가 이 문제를 같이 설파해주는, 또 그리고 이 문제에 동참하고 행동하는 것이 세 번째입니다. 첫째는 관심 가져주고, 두 번째는 함께한다는 마음을 가져주고, 셋째는 이 좋은, 이 어려운 일에 나도 참여하겠다. 이 자리에 오셔서는 후원금 많이 내시고, 또 가셔서도 정기적인 후원해 주시고, 또 개인적으로 많은 경우에 이 물 부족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돕기 위한 행동에 함께 나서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 지구상에 있는 모두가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행복을 함께 누릴 수 있는 그날까지 마음을 함께하고 행동을 같이 해주실 것을 부탁 말씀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